본 영상처럼 시동이 걸릴 듯 하다가 안 걸리는 것은 카브레타 문제가 가장 큽니다. 영상처럼 이렇게 시동이 걸릴 듯 하다가 꺼져버리면 무조건 카브레타부터 교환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 걸리는 것을 억지로 걸다 보면 걸릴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힘들여서 저는 작업하지 않습니다. 요즘에 카브레타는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면 중국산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걸로 교체해도 충분히 사용하시는데 지장 없습니다. 지금 기본적인 시동이 걸리고 나서 계속 연료가 펌핑이 돼서 엔진 속으로 들어가 줘야 되는데 기존에 있던 카브레타에서는 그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렵게 어렵게 고치지 않고 그냥 카브레타 자체를 바꿔버렸습니다. 그리고 two stroke 엔진 오일과 휘발유 비율이 너무 엔진 오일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서 휘발유를 첨가해주고 잘 흔들어서 섞어 주었습니다. 반드시 계량통을 통해서 엔진 오일과 휘발유 비율을 적절하게 섞어서 사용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여러분께서도 힘들게 카브레타를 수리해서 쓰실 것이 아니고 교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